추석을 앞두고 전통시장이 모처럼 활기를 띠고 있습니다. 값싸고 사람 사는 정겨움이 묻어나는 시골 대목장을 엄지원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추석 연휴를 앞둔 의성 오일장. 제수용품을 준비하려는 손님들로 발디딜 틈이 없습니다. 추억의 뻥튀기 소리가 장내에 울려 퍼지고 밤이면 우엉까지 들고 와 순서를 기다립니다.
우리 사위가 옥수수 튀김을 좋아한대요. 농사진 거 말려놨다가 가지고 <laughs> 왔어요.
오십 년 넘게 자리를 지켜온 상인은 옛 장터의 북적거림이 그립습니다.
많았지요, 여기. 지금 아 붙잡고 가다 손 놔보면 못 찾았어. 그 정도로 많았어.
고소한 참기름 냄새가 진동하는 기름집. 수십 년째 이어온 단골들과의 정이 그대로 살아있습니다.
스물두 살씩 뭐 팔십다섯 거는 육십삼 년이도 뭐 그래. 좋으니까 뭐 대화도 하고 뭐 뭐 놀다 가고 그렇지 뭐.
지난 봄 산불로 시장도 한동안 썰렁했습니다.
불난데 다 갖고 어디서 나 한다. 군대 가고 또 그 불났는데 뭐 거들어 죽으러 가고 뭐 없었지만 이제는 셌다. 이제는 오늘 대목장이다.
고등어 조기는 물론 경상도 제사상에 빠지지 않는 토막낸 상어고기, 돔베기를 파는 생선가게는 온 가족이 다 동원됐습니다.
어, 네 시 나왔네요. 어, 정신없어요. 손도 지금 다 비고 막. 그러니까.
지난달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 조사에 따르면 추석 제수용품 스물일곱 개 품목 가운데 스무 개 품목이 전통시장이 더 저렴했고 평균 상차림 비용은 이십구만 팔천 원으로 대형마트보다 십구 점 구 퍼센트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MBC NEWS 엄지원입니다.